안녕하세요. 뇽뇽뇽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간만에 계양구 임학역 출동했습니다. 연말인데 슬슬 고기뷔페 컨텐츠 하나 나와야겠죠이. 뭐 하도가 며칠 전 나가긴 했는데 구경만 하고 맛을 못 봤으니 캐캐캐. 소고기, 돼지고기 특수부위까지 가성비로다가 야무지게 즐길 수 있는 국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도 구독자님이 오픈하자마자 제보해주신 곳인데 연말에 쓰려고 애끼고 애꼈던 곳입니다. 임학역에서 시장 가는 쪽으로 쭉 다가보면 나와요. 임학구백집이란 곳입니다. 임학역에서 백오십 미터, 초역세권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연중 무휴. 그런데 아쉽게도 요 동네가 주차장이었습니다. 주차 꿀팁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고요. 초역세권이니 대중교통 강추. 예전엔 다른 고깃집이었는데 무한리필집으로 이쁘게 변경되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 드렸었는데 어머니, 여기 혼밥 된다고 그래가지고 누가 추천해줘가지고 왔는데 맞아요?
네. 예. 네.
가능해요?
예.
뭐 제약 같은 거 있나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뭐 주말에는 안 된다거나.
아, 아니요. 그거 없어요.
그래요? 다.
조금 전에도 혼자 며칠 전에, 저, 일- 한 일주일에 두 번씩 오신 분 혼자, 혼자 오셔갖고 드셔 가셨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어. 네. 주차할 곳 있나요?
어, 주차장은 없어요.
없어요?
예.
뭐 꿀팁 같은 거 있나요? 주차 꿀팁?
그건 없어요.
내부 확인하시고요. 심플 깔끔한 고기 굽기 최적의 구조라 보시면 됩니다. 테이블 넉넉하죠? 매장만 봐도 또랭이 바로 단골 될 것 같은 느낌. 세상 심플. 전투 준비 완료.
고기 코너가 뭔가 단촐해 보이는데요. 천천히 확인해 봅시다. 특이하게 숙성고에서 바로 꺼내 먹는 스타일인데 깔끔하게 고기가 하나씩 진공 포장돼 있다는. 오겹살, 삼겹살, 목살, 가브리살, 부채살, 꼬들살, 깰꿈. 요건 숙성 중인 녀석들. 여기서 꺼내 드시면 됩니다. 돼지막창, 소대창, 껍데기, 소막창, 양념 돼지갈비, 양념 소안창살, 깰꿈. 오예, 빳빳한 우삼겹. 돌돌마리 대패 삼겹. 조촐해 보였지만 세상 알차고 깔끔하다뇨. 이번엔 셀프바. 셀프라면 있고요. 매코미 삼 대장 진신열. 살밥. 각종 소스의 볶음밥용 김가루 소고기용 와사비까지. 싱싱코너. 깰꿈. 그래서 가격이 얼만겨? 성인 만 팔천구백 원, 초등생 만 이천구백 원, 미취학 칠천구백 원, 주류 이천구백 원. 뒷자리가 구백 원이라서 구백집인가? 여튼 여기서 주의할 게 셀프라면이 공짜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런치로 만 오천구백 원에 홀릴 수도 있다는. 대신 저녁에 셀프라면이다 된지가 서비스로 나간답니다.
사장님, 그 점심 특선, 그 세 시까지만 들어오면 되죠, 뭐.
네. 세 시 전,
세 시 전이면은,
두 시 사십오 분까지.
아, 두 시 사십오 분까지 들어오면은 뭐 네 시에 나가든 뭐 상관없이 그냥, 어, 어.
네. 점심 할인 되는 거.
이것만 해도 이미 사 인분.
야무지게 구워봤습니다. 겹살이부터 욤욤욤, 가브리살, 욤욤욤, 목살, 욤욤욤, 꼬들살, 욤욤욤.
어머니, 고기 맛있어요.
예. 많이 드세요.
네.
숙성고 때문인지 진공 포장 때문인지 여튼 아주 고퀄리리리의 육즙 폭발 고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다는. 목살의 껍데기나 살코기까지 아주 쫀득쫀득하이 발품 팔아오셔도 충분히 끼덕이실 국내산 못지않은 퀄리리리라는. 다만 단점은 양 조절이 쉽지 않다는 거와 불판 높이가 높아서 기름 폭격이 좀 심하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뭐든 간에 또랭이 단골 확정. 혼자 하나씩 다 맛보긴 쉽지 않을 듯하네요. 케케케케. 다림질돼 있는 우삼겹은 못 참지. 욤욤욤. 우삼겹 슈퍼 퀄리리리리리. 뭐 일단 보도라의 질도 좋고 요것저것 곁들일 거 많아서 좋고요. 제일 좋은 점은 역시 다림질 노동이 필요 없다는 거겠죠. 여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케케케케케. 늦게 하던 차에 어머니가 라면도 서비스 주심.
육육육. 눌린 거지 탄 거 아닙니다. 육육육. 느끼느끼해서 걱정했는데 돼지갈비도 괜찮은데요. 육육육. 안창살도 야들야들. 그래서 결론은 소고기, 돼지고기 둘 다 즐길 수도 있고 배불러 먹진 못했지만 특수부위까지 이 가격에 가짓수 퀄리티 아주 만족스러웠고 내장 깔끔하이 어머니 친절하시고 서비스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많이들 원정 떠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네요. 또랭이는 오늘부로 단골 확정이고요. 귀한 혼밥 가능 고기 뷔페 주기적으로 재방문 드리겠습니다. 임학구백집 다봉 받아라. 오늘도 깰꿈 클리어.
네, 어머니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네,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언제 볼 수 있어요? 찍으신?
어, 내일 볼 수 있을걸요, 아마. 또 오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올 연말 고기는 구백집으로 강추 후려봅니다. 너무 먹어서 소화시킬 겸 시장 한 바퀴 돌아야겠네요. 즐거운 연말 되시고 또랭이 몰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